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에베소서 여섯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영적 싸움의 본질과 그 승리의 비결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잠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간다면 공유하기를 통해 그 은혜를 주변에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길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구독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우리는 지금 사도 바울의 위대한 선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주목할 구절은 마귀의 간계라는 표현입니다. 사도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반드시 직면하고 싸워야 할 대상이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죄와 사탄의 속박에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마귀의 교활한 속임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사탄은 결코 우리를 다시 그의 왕국으로 끌고 갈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에게 큰 고통과 혼란을 야기할 수는 있습니다. 사탄은 여러 방향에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그리고 우리의 행동, 이 모든 영역이 그의 공격 목표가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깊이 살펴볼 것은 사탄이 자아라는 문제를 통해 우리의 신앙 경험을 어떻게 공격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 여정의 마지막 전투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주제를 일부러 마지막에 다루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아의 문제는 우리가 지금까지 다루었던 모든 영적 싸움의 근원을 비추는 빛과 같기 때문입니다. 바로 마귀의 간계에 의해 더욱 날카로워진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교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의 삶을 돌아보면 그들의 간증은 한결같습니다. 그들이 마주해야 했던 가장 큰 적, 그리고 그들 자신에게 있어 마지막 적은 언제나 자기 자신, 즉 자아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전기를 읽거나 일기를 들여다보면 이 진리는 어디에서나 발견됩니다. 결국 인간의 가장 위대한 싸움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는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은 모든 악의 근원이 바로 자아라고 말합니다. 모든 죄는 바로 이 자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물 중 가장 먼저 타락한 존재는 바로 사탄이었습니다. 그는 본래 하나님에 의해 완벽하게 창조되었습니다. 비범한 능력과 힘, 그리고 지혜를 부여받은 창조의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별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가 교만 때문에 타락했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교만은 다름 아닌 자아의 발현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보다 위대하다는 사실을 분개했고 하나님과 동등해지고 싶어 했습니다. 모든 악의 시작은 이처럼 천사와 같은 존재 안에 있던 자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하여 낙원에 두셨을 때 인간 역시 타락했습니다. 인간의 실패 원인은 사탄의 경우와 정확히 똑같은 것의 반복이었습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방법을 완벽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와에게 다가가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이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그건 너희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줄을 아시기 때문이다. 사탄은 인간의 교만, 즉 자아를 공략했습니다. 그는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진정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알게 될 것이라고 유혹했습니다. 이처럼 사탄의 타락과 인간의 타락의 근본 원인은 교만이라는 형태로 나타난 자아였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그의 간교함으로 끊임없이 우리 인격의 이 자아라는 측면을 이용하는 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면 이것이 얼마나 두드러진 문제인지 알게 됩니다. 개인의 삶에서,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국가의 역사 속에서 이 끔찍한 자아의 문제만큼 자주 고개를 드는 문제는 없습니다. 인류의 기나긴 역사 속에서 이 자아의 문제가 얼마나 큰 파괴를 가져왔습니까? 신약 성경도 예외는 아닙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 주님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동역자였던 제자들조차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특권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사이에서 누가 가장 크냐는 문제로 다투는 비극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주님 앞에서조차 그들은 그런 논쟁을 벌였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자신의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청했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자아는 주님의 가장 핵심적인 제자 그룹 안에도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성경은 구약과 신약을 막론하고 이 특별한 위험에 대해 끊임없이 경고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문제를 특별히 강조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어린아이에 비유하여 설명하시곤 했습니다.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이 주님께 오는 것을 막으려 했을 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주님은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그를 본받으라 하셨습니다. 주님의 가르침 어디에서나 참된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특징으로 어린아이와 같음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보다 더 위대한 것은 주님 자신의 모습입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 그분의 겸손, 군중을 피하려 하셨던 모습, 끊임없이 자신을 숨기려 하셨던 그 모습은 복음서를 읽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과시나 자기 광고와는 거리가 먼 그 모든 것의 부정이신 분이 바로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자아라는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사탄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교회의 사역을 망치고 그리스도의 증거를 훼손하기 위해 우리 각자 안에 있는 이 자아의 문제를 이용하는 것보다 더 자주 사용하는 무기는 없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 일을 할까요? 그 방법은 거의 무한합니다. 몇 가지만 꼽아보겠습니다. 첫째, 그는 교만을 통해 자아를 자극합니다. 아마 이것이 가장 먼저 오는 공격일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가진 은사에 대해 교만하게 만듭니다. 지성, 이해력, 지식에 대해 자랑하게 만듭니다. 고린도 교회를 보십시오. 지식과 이해력이 있는 강한 형제가 약한 형제를 멸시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전체가 분열되고 파괴된 주된 이유는 바로 이 지식과 이해력에 대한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일은 오늘날에도 얼마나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까? 또한 웅변의 은사는 매우 위험한 은사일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능력 말입니다. 얼마나 많은 목회자와 설교자들이 그 유창한 말솜씨 때문에 무너졌는지 모릅니다. 찬양의 은사는 어떻습니까? 교회 역사상 성가대나 찬양과 관련된 다툼, 누가 더 돋보이려 하는가 하는 문제만큼 교회에 큰 해를 끼친 것이 또 있을까요? 찬양하는 능력은 위대한 은사이지만 그 목소리로 자신을 드러내려는 유혹에 빠지기 쉬운 아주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이러한 은사들을 이용하여 우리의 교만을 부풀리는 방식입니다. 고린도전서, 특히 열두 장을 보면 이 끔찍한 경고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고린도 교회는 영적 은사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적을 행하고 방언을 말하고 다른 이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교회는 이러한 다양한 은사의 소유 여부로 인해 분열되었습니다. 둘째, 사탄은 우리의 경험에 대한 교만을 부추깁니다. 이것은 참으로 기이한 일이지만 사탄의 간계와 교활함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한 사람의 신앙생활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이 겪은 위대한 영적 경험을 가지고 그를 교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회심은 매우 극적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매우 드라마틱한 회심을 경험했다면 사탄은 즉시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는 그 사람이 자신의 경험에 대해 자랑하게 만듭니다. 주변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그를 스타처럼 내세우고 그는 어느새 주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자신의 경험을 자랑하게 됩니다. 제가 사역 초기에 겪었던 한 일화가 있습니다. 야외 집회에서 여러 사람이 자신의 간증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남자가 앞으로 나와 자신의 극적인 회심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과거에 얼마나 끔찍한 알코올 중독자였는지 상세히 묘사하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큰 흥분 속에서 말했습니다.
심지어 죄악된 과거를 묘사할 때조차 즐거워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가 간증을 마치자 다음 사람이 앞으로 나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제 형제의 죄에 대한 경험담을 들으셨지요? 하, 그는 죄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제가 진짜 죄가 무엇인지 알려드리죠. 그러고는 자신의 과거 죄악을 더욱 과장하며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누가 더 끔찍한 죄인이었는지를 겨루는 죄의 경쟁처럼 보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교만과 자랑의 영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사탄은 한 사람의 인생에 임한 하나님의 위대한 변화라는 가장 섬세하고 민감한 지점을 파고들어 그 불쌍한 사람의 교만을 부풀렸던 것입니다. 그들의 간증은 아무런 가치가 없었고 오히려 해를 끼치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라는 이유만으로, 그것이 우리의 것이라는 이유만으로, 심지어 가장 영광스러운 은사라 할지라도 그것을 교묘하게 비틀어 자아를 개입시켜 모든 것을 망쳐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만은 결국 중요해지고 싶은 욕망, 더 높은 지위를 차지하려는 욕망, 즉 으뜸이 되려는 욕망으로 이어집니다. 요한 삼서에 나오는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 으뜸되기를 좋아하여 교회에 큰 해를 끼쳤습니다. 빌립보서 네 장에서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인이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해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 그리스도인이었고 주님을 위해 일했지만 리더십과 으뜸됨을 갈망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간계의 발현입니다. 개인의 삶과 교회 전체의 삶에 파괴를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주해야 할 마지막 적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자기만족이라는 가장 끔찍한 영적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세 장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 전형적인 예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했지만 주님은 그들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만족에 빠진 사람들은 결코 자신을 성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괜찮고 완벽하다고 여깁니다. 그들은 결코 넘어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열 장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가 다른 사람의 실패를 볼 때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저렇게 넘어질 수 있지? 라고 비난하는 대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저 사람이 바로 나였을 것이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이러한 자아는 또한 우리를 극도로 예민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쉽게 상처받고 쉽게 낙심하고 우울해집니다. 자아는 항상 모욕을 찾고 사소한 무시에도 과민하게 반응합니다. 이 때문에 자아는 다툼과 분열, 그리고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제시하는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매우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첫째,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우리 자신에 대한 완전한 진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자신을 성찰하는 순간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금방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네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이것은 반박할 수 없는 논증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능, 지성, 외모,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그것을 자랑해야 합니까? 둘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어떤 대우를 받아 마땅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주여, 주께서 죄악을 살피실진대 주 앞에 누가 서리이까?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의 우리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위대한 고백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것이 그를 겸손하게 만들고 교만이라는 끔찍한 죄로부터 지켜준 비결이었습니다. 셋째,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열두 장에서 가르치듯 몸의 모든 지체는 중요합니다. 눈에 띄고 화려한 지체도 있지만 덜 아름답고 숨겨진 지체도 있습니다. 그러나 몸은 그 모든 지체 없이는 온전히 기능할 수 없습니다. 모든 지체는 몸의 조화로운 작동에 필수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지체인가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라는 그 특권 자체에 기뻐해야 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교인은 없습니다. 넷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느냐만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는지에 대해 전전긍긍합니다. 그들의 칭찬에 우쭐해지고 비판에 상처받고 낙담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네 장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다른 사람의 판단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을 넘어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것에서조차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단계입니다. 우리를 판단하실 유일한 분은 주님이시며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숨겨진 생각과 마음의 동기까지도 모두 드러날 그날, 중요한 것은 오직 그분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냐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칭찬하지 않으신다면 말입니다. 영국의 위대한 신앙인 조지 뮬러는 그의 자서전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느 날 나는 조지 뮬러라는 한 사람에게 그의 모든 것, 그가 가졌던 모든 소유와 희망에 대해 완전히 그리고 절대적으로 죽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아의 죽음이며 진정한 자유를 얻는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따르는 특권을 가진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빌립보서 두 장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었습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영광의 주님께서 구유에 누인 아기가 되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 가난 속에서 목수의 아들로 자라셨습니다. 조롱받고 무시당하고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 속에서 죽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죄와 이 끔찍하고 더러운 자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비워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조롱과 멸시를 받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더라도 상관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신문에 당신의 부고 기사가 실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늘나라에 갔을 때 당신의 이름은 알려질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유일한 칭찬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만약 그렇다면 마귀의 어떠한 간계도 여러분을 흔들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자아의 소리가 잦아들고 오직 주님의 음성만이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의 칭찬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참된 자유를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걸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기